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 년 차인 삼십 대 여성입니다. 아들만 귀하고 며느리는 그런 아들 발톱에 때만도 못하다고 생각하시는 저희 어머님 이야기 좀 해볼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남편하고는 사회생활을 하며 알게 되었다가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한 건 제 나이 서른 대였어요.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닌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조금씩 다가왔고 저도 그런 남편을 밀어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연애를 시작한 저희는 이후로 사소한 다툼 한 번 없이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막연하게나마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사람이랑 하겠다 싶기도 했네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개나리 피던 봄날 저는 남편에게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받았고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연을 맺기로 했죠. 사실 이런 말을 제가 직접 한다는 게 소위 모양 빠져 보이지만 여러 가지 조건을 놓고 봤을 때 다들 제가 믿지는 결혼이라고 했습니다. 학벌이나 회사가 한 사람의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더 좋은 학교를 나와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었으니 많은 사람들이 제가 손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게다가 솔직히 말하자면 경제적인 부분도 차이가 컸어요. 제가 얼마나 대단한 집딸은 아니었어도 노후 준비 짱짱하게 되어 계신 친정 부모님은 제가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제가 괜찮다 괜찮다 해도 용돈을 챙겨주실 정도로 여유가 있으셨고 제가 서른이 되던 해에는 생일 선물이라며 제 명의로 아파트도 해주셨거든요. 물론 연애하는 동안에는 그래도 이런 이야기까진 남편에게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남편이 이런 조건 때문에 저랑 결혼했다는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믿고 싶은 게 진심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런 저희 부모님과 달리 시부모님은 노후 준비는커녕 그달그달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과 남편이 보태드리는 얼마의 돈으로 살림살이를 빠듯하게 꾸려나가고 계신 눈치였습니다. 그러니 저희 친정에서도 까놓고 말해서 쌍수 들고 환영하는 결혼은 아니었네요. 친정어머니께선 저에게 다시 생각해보란 말씀도 몇 번이나 하셨고 평소엔 술을 입에도 안 대시는 친정아버지가 새벽에 혼자 깊은 한숨을 내쉬시며 술을 드시는 일도 있었을 정도니까요. 그런데도 그땐 정말 제 눈에 뭐라도 씌었던 건지 죄송한 마음과는 별개로 남편과 결혼은 꼭 하고 싶었어요. 결혼해서 잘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면 다 용서해 주실 거라고, 오히려 그땐 반대하신 걸 미안해하게 되실지도 모른다고 나름대로 그런 희망을 갖고 말이죠. 결혼할 때 시댁에서는 현금 삼천을, 저희 친정에서는 일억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미 받은 집이 있었기에 일억은 정말이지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만 친정 부모님은 오히려 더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시며 살다가 힘들면 그때그때 또 이야기해라 그러면 또 줄게 하셨는데 옆에 있던 남편도 몇 번이나 죄송하고 감사하다며 허리 숙여 인사를 하더라고요. 생색을 낸다거나 유세를 부리고 싶은 건 결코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편이 고마운 마음을 그렇게라도 표현해주니 기분이 나쁘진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부모님이 보여주신 반응은 정말이지 뜻밖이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어디 내놓으라 하는 일 등 신부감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타박을 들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친정에서 왜 예단을 제대로 챙기지 않는 건지 그런 걸 흠잡으시며 저를 앞에 앉혀두고 싫은 소리만 해대셨습니다. 특히나 어머님께서는 그 일억이 막말로 당신 쓰라고 해주는 돈도 아니고 딸인 저 편하라고 주는 거 아니냐 하시며 그럼 그건 그거고 예단은 예단이지 하시면서 당신은 그래도 명품백 하나는 받아야 마음이 풀리겠다 그런 말씀을 대놓고 하시대요. 물론 해드리진 않았습니다. 친정에 말을 전했다면 당연히 해드리라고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예단을 해드리면 저도 예물을 받고 싶어질 것 같았는데 음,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 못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까놓고 말해서 시댁 사정상 예물을 못 해주실 게 뻔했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결혼할 때 이거저것 따지는 게 보기 안 좋다곤 하지만 그래도 저도 사람인데 못 받을 것 뻔히 알면서 싫은 소리까지 들은 마당에 가방까지 사다 바치고 싶은 기분은 아니었네요. 게다가 이때만 하더라도 남편이 먼저 자기가 어머님께 잘 말씀드릴 테니 너무 염려치 말라며 저를 안심시켜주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 이 상황을 현명하게 해결해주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실제로 어머님이 아주버님도 있지만 둘째인 저희 남편을 더 좋아하셨으니까 남편이 나서만 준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겠다 싶었기도 하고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남편보다 네 살이 많은 아주버님은 남편이 표현하기를 집안의 골칫덩이라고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한탕주의라고 하나요? 대박 한 번이면 인생 역전이다 그 소리를 해대며 어디 한 곳에 제대로 정착하지를 못하는 성격이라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성격 때문인지 아주버님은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그 어느 회사도 일 년 이상 진득하게 다녀본 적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결혼한 형님과도 사귄 지 두 달 만에 형님이 임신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식을 올렸다고 했고요. 그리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어머님께서는 아주버님은 아픈 손가락, 남편은 유일한 희망 뭐 그런 식으로 대하셨죠. 그리고 저는 어머님이 그토록 둘째인 저희 남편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만큼 저 또한 그렇게 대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그토록 소중한 아들이 사랑하는 여자라 하니 분명 그렇게 대해주시리라 믿었죠. 하지만 그건 말 그대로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을 마시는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어머님은 저를 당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훔쳐간 여자 정도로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처음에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였습니다. 담담한 표정에 말수가 적으셨던 아버님에 비해 어머님은 얼굴색이 조금은 상기되어 있었고 목소리가 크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에게는 별 관심이 없으셨던 반면 남편한테선 눈을 떼지 못하셨어요. 우리 아들 타지에서 고생이 많다. 먹을 건 잘 먹고 다니냐? 그래도 그때만 하더라도 다른 엄마들이 그러하듯 어머님도 당신 아들이니 좋아서 저러시겠지 하고는 어머님의 말씀이나 행동에 그다지 큰 의미를 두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이 식사를 차려주셨을 때 그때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어머님께서는 아들 온다며 이때도 며느릿감을 데려온다고 해서 라던가 그런 말씀은 쏙 빼고 오로지 아들 온다고 해서 라고만 표현하시더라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좀 서운했던 게 사실이에요. 아무튼 아들 온다고 해서 삼계탕을 끓였다 하셨는데 남편 밥그릇에는 닭고기가 아주 무슨 산처럼 쌓여있는 반면 제 거에는 실오라기처럼 얇게 찢어진 닭고기가 들어있는 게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원래 닭고기를 좋아해? 어머님이 오빠 건 엄청 신경 써주셨네 하고 웃었습니다. 나름대로 뼈 있는 말 한마디 해본 거죠. 그랬더니 그제서야 남편이 자기 그릇 제 그릇 번갈아 한 번씩 보더니 어머님더러 왜 이렇게 푸셨어요 하고는 자기 고기를 저한테 골라서 덜어주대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저더러 식탐 있냐면서 그렇게 먹으면 살찐다나요. 아무튼 뭐 이건 결혼 전 이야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어요. 남편 말로는 집에 여자는 처음 데려갔던 거고 그러니 어머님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잘 모르셨을 거라나요. 그래서 저도 더는 왈가왈부 따지지 않고 그냥 넘어갔죠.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좀 친해지면 달라지실 거란 막연한 기대도 있었고요. 그런데 더하면 더했지 덜해지지는 않더라고요. 원래는 처음 일 년은 신혼을 즐기다 아이를 가지려고 했는데 결혼한 지 삼 개월 만에 임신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먹덧도 심하고 그래서 도저히 회사 생활을 할 수가 없었죠. 회사에 있는 이런저런 제도들을 활용하면 어느 정도 자리 보전을 할 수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솔직히 낯 뜨거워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일단은 회사를 관두기로 했어요. 복직이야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길 수 있을 때쯤에 하면 된다 싶었고 다니던 회사만큼 네임밸류가 있는 곳은 아니더라도 친정아버지 인맥으로 들어갈 수 있는 회사는 여러 곳 있었기에 이직하는 데는 별 걱정이 없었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어머님 귀에 들어가게 된 건지 제가 임신 사 개월 차였던 때 어머님이 저희 집에 연락도 없이 오셔서는 당신은 첫째 손잡고 둘째 등에 업고 일을 다니셨다던가 요새 젊은 여자들은 야같다던가 뭐 누가 들어도 저들으라고 하시는 소리구나 싶은 소리만 골라서 늘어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정말 서운하게 느꼈던 건 어머님께서 저희 남편 손을 꼭 잡으시면서 혼자 벌어서 군식 구입을 두 개나 챙기려면 고생스러워서 어쩌냐 하시는데 저도 그렇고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가 군식구라는 건가 생각에 어이가 없고 서러워서 눈물이 핑 돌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 계신 그 자리에서 대놓고 남편더러 내가 군식구냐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손사래를 치며 그런 소리가 어딨냐고, 너가 원래 나보다 돈도 더 잘 버는데. 그러니까 어머님이 정말 확 기분 나쁜 티를 내시면서 저더러 유세 좀 작작 떨라나요. 남들이 보면 당신이 무슨 재벌집 며느리라도 본 줄 알겠다며. 그래서 저도 어머님더러 제가 하고 싶은 말이라고, 남들이 보면 제가 무슨 얼마나 대단한 집에 시집 온 줄 알겠다고 그래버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한마디 하는데 그게 그렇게 서운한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은 남편의 그 한마디에 의기양양해지셔서는 그때부터 저에게 아주 못됐느니 심보가 고약하니 어쩌니 막말을 퍼부으셨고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임신한 지 팔 개월 차 되던 때 한동안 연락 없이 지내던 어머님께서 웬일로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알고 보니 아버님이 저 출산하고 나면 산후조리원에 가야 할 거 아니냐며 어머님을 통해서 이백만 원을 보내주셨던 거죠. 워낙 싫은 소리도 안 하셨지만 좋은 소리도 안 해주시던 아버님이라서 정말 뜻밖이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버님이 주라는 돈은 안 주시고 계속 이상한 말씀만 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산후조리원이 어디 있었냐면서 애 낳고 다음 날이면 자리 털고 일어나서 집안일하고 나가서 돈 벌고 그랬다고. 그리고는 저희 친정어머니가 집에서 뭘 하시냐면서 이럴 때 딸 좀 챙겨주고 그러는 게 친정엄마가 할 일 아니냐 그러시더니 아버님께서 이백만 원을 마련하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을지 생각은 해봤냐 어쩌냐. 그래서 제가 아버님께 감사 표시는 제가 따로 하겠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도 더는 뭐 생각나는 묘수가 없으셨는지 정말 똥 씹은 표정을 하시고는 봉투를 저에게 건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은 제가 출산 후 산후조리원에서 나온 날이었습니다. 퇴소 삼 일 전부터 남편에게 집 좀 치워놔달라고 몇 번이나 부탁을 했었는데 남편이 연달아 야근을 하게 되면서 청소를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을 불러 청소를 하자고 얘기가 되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시곤 어머님이 배가 불렀다며 당신 아들이 외벌이를 하는데 그 돈을 그렇게 쓰냐며 어찌나 호통을 치셨는지 몰라요. 친정 부모님이 주신 돈으로 하겠다고 해도 막무가내로 안 된다 하시면서 당신이 치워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아무리 치워주러 오신다지만 내키지 않았어요. 어머님이 더럽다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갓 태어난 저희의 면역력이 얼마나 좋을지도 걱정이었고 엉망인 집안을 보여드리는 것도 싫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 남편이 제 기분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했던 건지 자기가 어머님이랑 청소하는 동안 저는 애랑 안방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퇴소 당일 어머님께서 갑작스레 이튿날 오시겠다 연락을 해오셨고 당일에 갑자기 집 청소해줄 도우미분을 구하려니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거실만 대충 치우고 나머지는 손을 못 댔어요. 그리고 솔직히 짜증이 많이 났어요. 이럴 거면 저랑 애가 조리원에 있는 동안 그냥 계획대로 도우미 불러서 청소하고 정리하게끔 내버려 두시지 왜 그렇게 난리를 치셨는지. 하지만 그때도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자식들 돈 한 푼이라도 아껴주시려다 이렇게 된 거겠지. 어머님이 설마 일부러 그러셨겠어 하고 말이죠.
그리고 이튿날 어머님이 오셨는데 빈손이 아니셨어요. 남편이 낙지를 좋아한다고 낙지볶음을 해주시겠다나요. 메뉴 듣자마자 솔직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저 출산한 지 한 달도 안 된 상황에 모유 수유하고 있었는데 낙지볶음? 며느리에 대한 배려는 정말 요만큼도 없으시구나 그런 생각만 들었죠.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정리도 안 된 부엌에서 살아있는 낙지를 손질하시겠다며 밀가루 어딨냐 뭐 어딨냐 계속해서 저를 찾으시는데 솔직히 애 보느라 정신도 없고 약간은 오기도 나서 부엌에 있기가 싫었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가서 밀가루 좀 찾아드려, 식용유 좀 찾아드려 하고 부탁을 했어요. 남편도 하는 일 없이 티비만 보고 있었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대뜸 거실로 나오셔서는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저는 뭐 하는데 당신 아들을 종부리듯 하냐면서, 그리고 왜 내 아들이 뭐가 어딨는지 다 아냐? 평소에 얼마나 부려먹는 거냐? 어찌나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는지 귀가 다 아프더라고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저를 열받게 한 건 애 있는 데서 그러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머님이 들고 계시던 국자를 낚아채곤 나가달라 했어요. 여기 낙지볶음 못 먹어서 환장한 사람 없다고, 지금 하나도 도움이 안 되신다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너 왜 그래 그러는데 여기 내 집인데 내가 그런 소리도 못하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한테 앞으로 이렇게 찾아오지 마시라고도 했어요. 억지 쓰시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제 더는 못 받아들인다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정말 별의별 욕지거리를 퍼부으시더니 아주 따박따박 한마디 지는 법이 없다며, 그래서 내가 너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다 그러시더니 저희 남편더러 짐 챙겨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자 남편이 놀란 목소리로 짐을 내가 왜 챙겨요 그러대요. 어머님이 너도 같이 가자고 저런 애랑 살지 말라고, 뭐 한다고 저런 애를 먹여 살린다고 너 혼자 고생을 하냐 그러시는데 남편이 어머님더러 자기가 가긴 어딜 가냐고, 그리고 뭘 먹여 살리냐 장인 장모님이 얼마나 많이 챙겨주시는데, 그러면서 어머님더러 일단 먼저 가시라고, 나중에 서로 좀 괜찮아지면 그때 얘기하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어머님도 어느 정도 상황 파악이 되신 건지 남편더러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러냐면서 무슨 대단히 서러운 일이라도 당하신 것 마냥 주저앉아 우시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결국 남편에게 저는 더는 어머님하고 웃으면서 못 지낼 것 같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어머님을 보고 지내겠다고 해도 난 괜찮다고. 하지만 나에게 더는 며느리 노릇을 기대하지 말라 했죠. 그리고 어머님은 이제 내 집에도 못 오시게 해달라고 했어요.
연락을 미리 주시든 안 주시든 집에 오시는 일은 없게 해달라고 했죠. 뿐만 아니라 어머님한테는 앞으로 우리 애도 안 보여드릴 거라고 했네요. 갓 태어난 손녀 앞에서 엄마 욕을 하는 할머니가 세상에 어딨냐고, 어머님은 할머니 자격도 없으신 분이라고요. 그리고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봤던 남편도 차마 어머님 편을 들 수는 없었던 모양입니다. 그저 고개만 떨구고 한숨만 내쉬더니 알겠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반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 어머님한테서 두 번 정도 연락이 왔어요. 처음엔 저더러 당신이 제 가면을 벗겼다며 진작에 제가 무서운 X인 걸 알았다. 지옥이 무섭지도 않냐 뭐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하셨고요. 두 번째 연락 때는 천륜을 끊어놨다면서 저더러 사람도 아니라고 죽어서라도 저희 남편하고 당신 핏줄을 되찾아가겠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답장만 했어요. 사실 그렇게 악에 바치신 게 처음 문자를 보내셨을 땐 제가 답장은 안 하고 그냥 문자 그대로 남편에게 보여줬거든요. 그랬더니 남편도 그때는 아주 절레절레 진저리를 치더라고요. 이런 분이 아니셨다면서 속상해 미치겠다면서 말이죠. 이러니 형수도 어머님이라면 치를 떠나보다고. 참고로 저희 형님도 어머님하고 연락 안 하고 지낸 지 오래였거든요. 솔직히 저는 별로 걱정되는 건 없어요. 저는 남편만 자기 자리 잘 지키고 자기 역할만 잘해준다면 바라는 것도 없고요. 막말로 이러다가 어머님이 또 제 인생에 불쑥 머리 들이밀고 아는 체를 하신다면 그땐 남편도 버려야겠단 생각은 들지만요. 당장은 뭐 더는 스트레스 받을 일도 걱정도 없습니다. 어머님한테 바라는 것도 없어요. 알아서 잘 사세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덕담입니다.